노무현 대통령과 노사모가 함께 오열한 날, 노무현 대통령은 임기 마지막 즈음에 노사모 회원들을 불러 비공개 오찬을 가졌습니다. 그땐 대통령의 임기 마지막이라 연신 언론에서 흡집내며 흔들었고, 그날따라 오찬에서의 노무현 대통령은 무력감에 지쳐 보이셨고 또 슬퍼 보였다고 합니다. 오찬이 끝나갈 즈음 노무현 대통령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항상 걱정했던 것은 제 때문에 창피하진 않을까, 제 때문에 부끄럽지 않을까 항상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대통령님의 말씀에 모두가 놀랐지만 담담하게 이어가는 다음 말씀에 지지자들은 결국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 마는데요. 노무현 지지자라서 구박받는 게 저는 제일 미안합니다. 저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또 옛날에 나를 지지했다는 이유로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 이 자리 저 자리에서 구박받고 있을 것을 생각하면 너무 미안합니다. 또 대통령인 제가 구박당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여러분이 마음 상해할 것이고 저는 해준 것도 없는데 고생만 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이날 노사모 회원들과 노무현 대통령은 한동안 흐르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언제나 꾸밈없이 솔직했고 따뜻했던 그분이 오늘따라 많이 그립습니다.